이제 여기서 제가 방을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보시면 온라인 멀티플레이 베타 이렇게 써 있죠. 여기에서 이 새로 고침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만든 방이 보여요. 근데 아직 안 만들었어요. <laughs> 지금 만들어 볼게요. 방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. 그냥 여기 단어 밑에 싱글 플레이 말고 멀티플레이를 누르면 이제 제가 방을 만드는 거죠. 이제 새로 고침 누르시면 제 방이 보일 겁니다. 그럼 그걸 클릭해서 들어와 주세요. 김진태님께서는 방을 직접 만드셨어요. 그게 아니고 그 목록에서 새로 이제 뜰 거예요. 자, 좋아요. 안 들어오신 분이 아직 계셔서 조금만 기다릴게요. 그리고 지금은 테스트 겸 이제 첫 번째 그 수업이기도 하니까 제가 이 원래 기본 세팅이 100개인데 10개만 할게요, 처음에. 네. 네, 화면 공유는 그 줌 옵션 메뉴에 있습니다. 줌 메뉴에 그 버튼이 있을 거예요. 화면 공유라고. 자, 혹시 지금 뭐 화면 공유는 여러분들 꼭 필수는 아니니까 잘 안 되면 굳이 안 하셔도 돼요, 지금은.
네. 음.
예. 화면 공유하시느라 막 이렇게 애쓰실 필요 없어요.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은 지금 여기 제가 만든 방에라도 다 들어오셔야 됩니다.
선생님, 그러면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선생님 화면을 보면서 저희가 따라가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저처럼 분할 공유가 안 되면은 그냥 공유 풀고 선생님 화면 보고 있다가 제가 점검 받을 때만 화면 공유하는 식으로 해도 되나요?
그건 아니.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 이제 한꺼번에 시작하잖아요.
음, 네네. 아,
그러면 같은 자료, 그 자료를 보고서 같이 하게 되는데 그때는 저는 이걸 안 하고 여러분의 화면을 유심히 관찰할 거예요. 그렇게 끝난 다음에 그때부터는 화면 공유를 푸셔도 돼요.
네네네.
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설명할 타임이니까 제 얼굴을 보시면 되겠죠. 네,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화면 공유 지금 해주시는 분이 두 분 계시니까 일단 이 두 분 위주로 제가 좀 중점적으로 봐볼게요. 그런 템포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니까. 그룹 개수 설정은 내가 기억용장 한 포인트에 몇 단어씩 넣을지 이거는 설정을 각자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준비하시면 되고요. 이제 기억 시간은 단어 10개만 외우시면 돼요, 일단은. 그러니까 그냥 3분 하겠습니다. 3분. 자, 갑니다. 시작. 약간 delay 있을 수 있어요. 기억용전을 머릿속에 미리 떠올려 놓으시고요.
네, 리콜까지 다 하신 분들은 그 피니시 눌러서 네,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. 다 하신 분들은 화면 공유 이제 꺼주셔도 돼요. 아직 다 못하신 분 계신가요? 지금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멀티플레이를 다 마치고 나서 채점 결과까지 확인하고서 피니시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으로 이제 결과 페이지죠. 네, 여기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그 방의 뭐 정보들 확인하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순위표까지 제가 구현을 해놨는데, 여러분들이 실제 외울 때 어떤 단어에서 좀 막히는지, 그 시간이 어떤 단어 부분에서 좀 더 많이 할애를 하시는지 이런 걸 중점적으로 가장 첫 번째로 보고요. 그리고 또 언제쯤 다시 복습을 하러 돌아가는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리고 전체적인 템포 이런 거를 제가 다 체크를 했습니다, 방금. 만약에 그 exit 버튼 있잖아요. 오른쪽 상단에 빨간색 버튼, 그걸 누르시면 기록 저장이 안 돼서 여기에 안 떠요. 예, 그래서 여기 안 뜨시는 걸 수도 있어요. 난 분명 했는데 왜 여기에 안 뜨지? 하시는 분은 일단은 여기 이렇게 우리가 외웠던 그 단어들 목록이 쭉 나오죠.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추가해야 되는, 예, 추가할 예정인 기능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결과 화면에 딱 나왔을 때 다 맞을 수도 있고 뭐 몇 개를 틀릴 수도 있고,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여러분의 코칭을 제대로 해드리려면 사실 어느 부분을 틀렸는지 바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 기능을 지금 안 만들어 놨어요. 시간이 너무 없어서. 그래서 일단은 딱 누르면 그분의 그 뭐라죠? 리콜 시트가 딱 보이면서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 채점 결과, 예, 그 기능을 만들 거니까 그거는 다음 수업 시간에 그렇게 하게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혹시나 내가 틀렸거나 아니면 맞았더라도 좀 어려웠던 단어가 있으셨는지 그 채팅창에 각자 쳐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걸 보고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일단 제 설명 들으면서 그 어려웠던 단어들 쭉 쳐주시면 돼요, 지금. 그리고 또 제가 그 관찰을 해봤는데 비슷했어요. <laughs> 그 화면 공유해 주신 분이 총 3분 계셨거든요. 근데 신기하게 속도도 비슷했고요. 그리고 복습을 하러 다시 돌아가거나 이제 마지막 단어 부분 다 보고서 전체적으로 보는, 그러니까 다시 복습을 하는 그 시간까지 거의 동일했어요. 그걸 딱 제가 봤는데 일단은 문제라고 한다면 사실